자, 7월 17일 주간 NPB랑 이제 KBO 그리고 VNL 한 경기까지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날씨 때문에 취소된 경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분. 굉장히 많아서 조금 애매합니다. 조합 짜는 것도 좀 계속해서 제가 이제 한국 팀들 같은 경우 인스타도 좀 찾아보면서 상황을 계속해서 봤는데, 일단 취소 오피셜 뜬 것부터 말씀드리자면 일본에서는 이제 한신 이미 취소 확정, 그리고 삼성, 기아 취소 확정, 오릭스 취소 확정, 이렇게 4경기는 취소 확정이고, 그리고 히로시마 경기도 제가 봤을 때 좀 힘들 것 같아요. 히로시마도 비 소식이 계속해서 있어가지고 이거는 진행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한다면 저는 요코 쪽 보거든요. 요코 쪽에 언더 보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경기들은 이제 애매한 경기들이 LG랑 KT거든요. LG는 이제 앞으로 이 잠실 쪽에 비 소식이 없어요. 없는데 아까 엄청 와가지고 땅이 많이 젖어 있더라고, 외야 쪽. 그리고 가뜩이나 이 잠실이 배수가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또 그라운드 사정상 뭐 그 있잖아요. 사정상 뭐 취소됐다, 그 사취라고 있는데, 근데 계속해서 그 막 스펀지 빨아들이고 하면은 또 보니까 LG 팀들 막 훈련하는 게 뭐 보이더라고요. 나오더라고, 찍혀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KT도 지금 비는 안 오고 있는데 한 6시, 7시? 이때 스콜인지 엄청 쏟아지거든요, 한번. 근데 KT는 배수가 좀 잘 되는 구장이에요, 그래도. 그래서 그 고비만 한번 넘어가면은 그래도 웬만하면 좀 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도 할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는 안 할 것 같고, 인천은 할 것 같습니다, 인천은. 그래서 이렇게 좀 오늘 뭔가 좀 애매하지만, 상황들이 날씨 때문에 애매하지만 진행 가능성이 높은 경기들 위주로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야쿠르트 경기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clears throat> 야쿠르트 대 요미우리, 얘네도 어제 경기 없었죠. 일단 야쿠르트 선발 요시무라, 요미우리는 니시다테 등판합니다. 요시무라가 올 시즌 12경기 동안 4승 4패 방어율 3.18. 나쁘진 않은데 좀 기복이 있어요. 그러니까 긁히면은 막 7이닝까지도 먹어주면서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는데, 좀 흔들릴 때 보면은 이닝 소화도 제대로 소화 못하고 내려가는 경우가 왕왕 있죠. 그래도 올 시즌 요미우리 상대로는 첫 등판 때 1.1이닝 7실점 좀 완벽하게 무너진 뒤로는 두 경기 8이닝 1실점, 6이닝 2실점, 그래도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나쁘진 않아 보이고, 그리고 저는 요미우리의 타격도 지금 썩 좋게 보진 않습니다. 얘네 계속해서 흐름 좋을 때도 보면 마운드발로 좀 이겨준 게 크고, 최근에도 요코하마 원정 가서 2점, 3점, 3점 내고 있어요. 그렇게 타격감이 좋진 못하다 분명히. 그래서 저는 오늘 요시무라가 뭐 크게 털릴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뭐 점수를 내주더라도 정말 많이 내줘야 3실점? 그 이내로는 막아줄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니시나테도 10경기 동안 2승 2패 방어율 3.68. 얘도 최근 들어서 초반에 이제 불펜으로 계속 나왔잖아요. 나오다가 이제 6월부터 선발로 이제 나오기 시작했는데, 초반에는 막 이닝도 많이 먹어주고 교류전에서 나름 좋은 활약을 보여줬지만 최근 들어서는 피안타율도 조금은 높고 기본적으로 실점은 계속해서 깔고 가고 있거든요. 직전 주니치 상대로도 홈에서 홈런 2방 맞았고, 그래서 얘도 그래도 나쁘지는 않긴 한데 이 원정 경기에다가 원정에서 방어율이 더 높고요. 확실히 홈에서 조금 더 안정감이 있긴 해요. 원정에서 조금씩 불안한 모습이 분명히 있고, 그리고 최근에 이 피장타의 위험성, 가뜩이나 오늘 진구구장에서 하다 보니까 오늘 또 이 야쿠르트 타선한테 이 장타 한 방씩 또 맞을 수도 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은 우려가 돼서 저는 역배 한번 보고 싶습니다. 이거 요미 정배는 조금은 위험한 배당이라고 보고 야쿠 역배 프렌의 언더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세이브 대 니오넴 경기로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히로시마 경기 만약에 한다면 저는 요코승의 언더 봅니다. 참고들 해보시고 저는 안 할 것 같아서 패스할게요. 그리고 이제 세이브 대 니오넴, 제가 어제 이거 세이브 언더를 들고 갔어요. 와타나베가 그래도 이제 좀 회복이 됐겠거니 했는데, 세이브 선발들은 제가 어제도 보고 느낀 건데 이마이도 그때 탈진 증상을 나타내면서 내려가고 그 다음 경기 소뱅 상대로도 털렸거든요. 걔가 소뱅 상대로 엄청 좋은데 털렸어요. 근데 와타나베도 똑같더라고요. 걔도 컨디션 안 좋아서 강판 당하고 어제 경기 등판했는데 와, 그냥 탈탈 털렸습니다. 4이닝 동안 5실점 4자책 기록하면서 안타 11개. 그냥 배팅볼이었어요. 이 볼 끝에 힘이 너무 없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커트되고 자꾸 이제 안타, 정타 계속 맞으면서 아웃 잡는 것도 뭐 이제 잘 맞은 타구들이 아웃 잡히고 라인 드라이브성 타구도 많았고, 그냥 배팅볼 그 자체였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냥 괜히 니혼햄 타격감만 끌어올려줬다. 그래서 와타나베가 실제로 내려가고도 이 니혼햄이 계속해서 안타 때렸습니다. 세이부 불펜 상대로. 그래서 지금 오히려 타격감을 살려준 꼴이 돼버렸어요. 게다가 세이브의 타격감은 여전히 안 좋고요. 어제도 1점에 1점 내는데 그쳤죠. 오늘 타카하시랑 이제 야마사키 등판하는데, 타카하시는 그래도 얘도 올 시즌 되게 잘해주고 있습니다. 시즌 초에 기복이 있었지만 그래도 안정감을 찾아서 최근에도 이닝 꾸준히 먹어주고 있고 2실점 내로는 잘 막아주고 있고 얘도 바꿨으면 충분히 해주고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얘가 니혼햄 상대로는 올 시즌 상당히 고전을 했었습니다. 특히 홈에서 5이닝 6실점, 이날도 피홈런 2개 있었고, 그래서 오늘도 저는 니혼햄 지금 타격감이 워낙에 또 어제 올라온 터라 저는 조금은 위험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저는 크게 털릴 거라고 보지는 않아요. 왜냐면 타카시 이 코나 자체가 최근까지 그래도 컨디션이 괜찮았거든요. 상당히 괜찮았어서 크게 털릴 것 같지는 않고, 와타나베는 사실 컨디션 이슈가 조금은 있었고, 그리고 니혼햄의 야마사키 12경기 동안 4승 2패 방어 1.54, 올 시즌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니혼햄이 잘 나가는 이유가 타격도 타격인데 선발들이 되게 잘해요. 선발들이 어제 등판한 기타야마도 올 시즌 너무 잘하고 커리어 하이급이고, 그리고 야마사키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얘도 방어 1점대 홈 원정 가리지 않고 상당히 잘합니다. 최근에는 계속해서 원정만 던짐에도 불구하고 3경기 동안 21이닝 소화하면서 단 2실점, 그 중에 세이브 원정도 있어요. 6이닝 무실점, 그 정도로 좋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선발에서도 야마사키가 조금 더 우위, 그리고 타격감에서는 니혼햄이 훨씬 낫다고 봅니다. 그리고 어제 점수차도 많이 났던 터라 불펜도 아껴갔죠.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니혼햄 보고 싶고 마엔의 언더, 저는 sweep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올 시즌 또 세이브 원정에서 sweep을 해봤어요. 니혼햄이 올 시즌 세이브 원정에서 엄청 강합니다. 단 1패밖에 없거든요. 그 1패도 1점 차였고 1점 차로 진 경기였고, 이 세이브 원정에 워낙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저는 니혼햄 승 sweep 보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소뱅 대 지바롯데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소뱅 대 지바롯데. 소뱅 선발 마츠모토, 그리고 지바롯데는 기무라 등판하죠. 이 경기가 중립구장에서 하거든요. 기타큐슈 지역에서 하는데, 시민구장에서 하는데, 여기도 좀 늦게 비 소식이 있긴 해요. 근데 지금 엄청 더워가지고 근데 비가 계속 뒤로 밀리고 있어서 여기는 웬만하면 할 것 같습니다. 하고 조금 진행하다가 조금씩 내리고 할 것 같은데 웬만하면 할 것 같고, 근데 이 경기는 일단 <clears throat> 두 선발 다 한 무난하죠. 마츠모토도 올 시즌 나쁘지 않게 잘 하다가 얘가 근데 그 페이페이돔 성적은 되게 좋거든요. 되게 좋은데 오늘 하필 중립구장이라 조금은 애매해요. 애매해서 좀 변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저는 무난하게는 던져줄 거라고 보고, 그리고 기무라 또한 16경기 동안 2승 0패. 얘는 불펜으로도 많이 나오다가 최근에 이제 선발로 나오는데, 선발로 나와서는 어쨌든 실점값이 기본적으로는 좀 있습니다. 그리고 원정에다가 또 소뱅이 계속해서 지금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죠. 어제도 약간 답답한 타격 흐름이 나올 뻔했으나 결국엔 장타가 터져줬어요. 그리고 추가 점수까지 내줬고, 그래서 지금 타격 흐름이 좀 좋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타격감 차이로 저는 소뱅승을 보고 싶다. 선발에서 압도적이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타격감에 있어서 소뱅이 지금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이 경기도 저는 스윕 보고 싶습니다. 지바의 타격 흐름은 영 안 좋고요. 그래서 소뱅 승 마인에 언더 볼게요. 그리고 LG 대 롯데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LG 대 롯데. 이 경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 비 소식은 없는데 그라운드 상태가 문제지 웬만하면 할 것 같다. 일단 LG 선발은 손주영, 그리고 롯데는 감보아 등판하죠. 손주영 올 시즌 약간의 기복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복을 보이면서 확실히 작년보다는 안정감이 떨어져요. 작년에는 되게 그래도 기복이 좀 덜하면서 커리어하이를 이제 기록을 했고 좋았는데 올 시즌은 확실히 작년보다 아직까지 방어율도 높고 특히 홈에서 작년에 홈에서 훨씬 좋았거든요. 근데 올 시즌 홈에서 좀 그 기복이 많이 나와가지고 홈에서 방어율이 5점대, 원정에서 3.30, 오히려 원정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승률도 원정에서는 4승 1패인데 홈에서는 3승 5패예요. 그 정도로 좀 기복이 있는데 그래도 얘가 롯데 상대로는 정말 강하거든요. 작년에도 한 차례 만났지만 6이닝 무실점, 올해는 두 차례 만나서 홈에서 7이닝 무실점, 원정 가서 6이닝 무실점. 롯데만 만났다 하면은 얘가 어쨌든 작년부터 좀 빛을 봤으니까, 심지어 재작년에도 롯데 상대로 5이닝 무실점이에요. 재작년엔 그렇게 주목을 받던 선수가 아닌데.
그래서 최근에 23년도부터 롯데만 만났다 하면은 그냥 무실점이거든요. 그래서 롯데 상대로는 너무 강점이 있는 손주영이다 보니까 저는 오늘도 좀 괜찮을 거라고 보고, 웬만하면 한 2, 3실점 내로는 먹어줄 거라고 보고요. 퀄스는 충분히 기대할 만하다. 그리고 이제 롯데 이 감보아 너무 잘하죠. 첫 경기 인사 루틴, <laughs> 삼성 상대로 데뷔전 혹독하게 치렀었잖아요. 그때 트리플 스틸 하면서 그거였잖아. 득점을 냈잖아요. 그 뒤로 그 루틴을 고치고부터 전승입니다. 모든 경기 등판한 경기 다 이기고 있어요. 승리 요정이면서도 사실 본인이 잘 던지는 게 크죠. 그래서 일단 좌안인데 파이어볼러, 이거 국내에서는 사실 너무 메리트 있거든요. 좌안이 150 중반, 얘는 6회가 돼도 150 중반을 찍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사실 첫 경기 보고도 제가 기대가 된다고 계속 말씀드렸었거든요. 왜냐면 구속도 너무 잘 나오고 생각보다 제구가 잘 잡혀갖고 이 ABS 덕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위 자체는 너무 좋아서 이 국내선 너무 먹힐 스타일이다. 좀 종종 언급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보란듯이. 그리고 LG 상대로도 제일 최근 경기가 또 LG 상대였어요. 6.2이닝 무실점. 이날도 볼넷 4개나 내줬지만 잘 막았고. 그래서 오늘 경기도 저는 오히려 잠실 가면 더 잘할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롯데 쪽 한번 보고 싶습니다. 어쨌든 손주영이 홈에서 좀 기복을 보이는 게 약간은 찝찝하다. 하지만 얘도 롯데 상대로는 상당히 강했다 보니 오늘은 언더가 가장 좋아 보이고요. 그 다음 롯데 프렌, 그 다음 롯데승. 이 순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롯데가 지더라도 큰 점수차로 질 경기는 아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SSG 대 두산 한번 봅시다. 화이트 대 콜어빈 매치업을 가지고, 글쎄요, 이게 콜어빈도 얘도 기복이 워낙에 심해가지고 마지막 그 전반기 마지막 경기는 좋았거든요, 삼성 상대로. 근데 얘는 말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교체를 해야 되니 많이. 그래서 저는 좀 불안해요. 가뜩이나 오늘 삼성 원정이고, SSG 원정이고, 얘가 SSG 상대로 올 시즌 두 차례 만나가지고 원정 가서 5이닝 4실점 털린 바 있습니다. 홈에서도 이때 3.1이닝밖에 소화 못하고 내려갔었고, 이날 두 경기 다 안타를 좀 많이 맞았거든요. 짧은 이닝 소화하면서. 그래서 저는 불안해요. 아무래도 상성에서도 좀 안 좋고 워낙 기복을 보이고 있으니까 원정에서 특히 지표가 너무 안 좋습니다. 콜어빈이.
그래서 불안하고, 그래도 화이트가 홈에서만큼은 상당히 국밥이거든요. 홈에서 방어 1.95입니다. 문학을 씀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홈 경기력이 상당히 좋고, 얘도 두산 상대로 원정 가서 호되게 털린 적이 있긴 합니다. 5이닝 5실점. 이날 안타 엄청 맞으면서 무너졌는데, 근데 이날은 두산한테 약했다기보다는 유독 좀 볼이 많이 날렸어요. 그냥 제가 이 경기 라이브로 봤을 때 원래 이 화이트가 컨디션이 좋으면 이 볼삼비, 이 스트라이크 비율이 되게 높고 이 존 안으로 공격적으로 집어넣으면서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 두산전 그때 털린 경기는 볼이 너무 날렸었다. 그래서 컨디션 자체가 좀 별로였던 것 같고, 어쨌든 최근 그 뒤로 한화전 엔씨전은 상당히 좋은 그런 볼 무브먼트를 보여줬고, 또 휴식을 어느 정도 취했다 보니 저는 이거 화이트가 그래도 안정감 있는 모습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슥승의 마인승 언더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KT 대 한화 보겠습니다. KT 대 한화. KT 선발 배제성, 한화는 폰세. 이거는 한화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우치 확정이에요? 진짜로? 아직 오피셜 안 뜬 것 같은데? 확정이라고? 에헤이, 잠시만요. 이거 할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아직 확정 아닌데, 아직 확정은 아닌 것 같고, 기아 삼성이 확정이고요. 아직까지 확정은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지켜봅시다. 저는 웬만하면 할 것 같아서. 어쨌든 만약 진행한다면은 저는 한화 보고 싶어요. 왜냐면 배제성이 어쨌든 이 전역하고 볼 자체는 나빠 보이진 않아요. 나빠 보이진 않는데 아직까지 긴 이닝을 소화하기에는 좀 힘들거든요. 무리거든요. 그래서 한화가, 그리고 여러분 이 후반기 기아 상대로도 스윕을 했고 전반기 막판에 경기력이 되게 좋았잖아요. 얘네가 지금 마운드 자체는 선발들이 너무 잘해주는 것도 큰데 리베라토가 정말 저는 신의 한 수였다고 보거든요. 근데 얘가 <clears throat> 리베라토가 합류하고 이 팀 타율, 팀 OPS, 그리고 팀 홈런 싹 다 최상위권입니다. 한화가. 그 정도로 이번에서 너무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저는 지금 한화의 타격 흐름도 상당히 괜찮다고 보고요. 물론 원정 가면 갑자기 좀 줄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다고 봐요. 그리고 무엇보다 KT의 불펜 구간도 그렇게 안정감이 있지는 않습니다. 박영현도 예전 같지 않고, 그래서 배제성이 오늘도 5이닝 안쪽으로 내려간다면은 이거 KT 마운드 운영 쉽지 않거든요. KT는 지금 어쨌든 얘네도 선발진들이 되게 좋아요. 뭐 오원석도 이번 시즌 잘하지, 소형준, 고영표, 국내진들 너무 좋잖아요. 그리고 이제 용병들이 좀 문제인데 이번에 뭐 패트릭인가 새로 왔고, 뭐 헤이수스 있고 이런데, 이 선발들이 좀 긴 이닝을 먹어줬을 때 좀 승리 확률이 높지, 뭐 안현민도 있고 빠따도 터져줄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불펜 상황에서 선발이 이닝을 많이 못 먹는다. 저는 좀 불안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폰세는 말할 것도 없죠, 여러분. 너무 잘하다 보니까 또 KT 상대로도 잘 던졌어요. 그래서 저는 한화 승 마인의 언더 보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기아는 취소고요. 아르헨티나 대 일본 이거 경기 VNL 한 경기 봅시다. 어제 독일 대 일본, 제가 일본 승 오버 둘 다 너무 좋아 보여서 들고 갔는데 짝지들이 조금 아쉬웠고, 일본 확실히 뭐 이시카와랑 란 합류하니까 강하죠. 강하고 또 이게 자국 그 버프가 있어요. 일본 오늘도 지바 이쪽에서 열리다 보니까 이 경기도 저는 그냥 무난하게 좀 잡아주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리고 아르헨이 <clears throat> 브라질한테도 못 깨졌고, 이번 시즌 경기력, 이번 그 대회 경기력이 막 엄청 엉망은 아닌데 다소 좀 기복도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일본이랑 근 몇 년 동안 만났다 하면 상대 전적에서 상당히 많이 밀립니다. VNL도 그렇고 뭐 올림픽에서도 한번 만났었죠. 그때도 아르헨 상대로 3대1로 제압을 했고, 최근 맞대결 18년도부터 그냥 다 이기고 있어요. 뭐 세계선수권이니 네이션스 이거 VNL이니 올림픽이니 다 이기고 있고, 아르헨이 이긴 건 정말 옛날, 거의 뭐 10년도 더 전에 그때 이겼었지, 그 이후로는 일본이 다 잡고 있거든요. 근데 그 다 잡고 있지만 사실 일본이 셧아웃한 경기는 한 번밖에 없습니다. 그 정도로 아르헨도 뭐 그렇게까지 엉망인 팀은 아니다 보니까 저는 근데 아르헨도 지금 뭐 선수단 좀 이슈가 있죠. 이탈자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 일본 승 마인에 오버, 그래도 아르헨이 한 세트는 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독일 경기랑 똑같이 봐요. 저는 3대1 예상하면서 일본 승 마인에 오버 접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고요. 오늘 좀 취소 경기가 많아요, 여러분. 날씨 이슈가 많다 보니까 한번 마음에 맞는 거 한번 잘 참고해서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볼게요.